안녕하십니까, 수민네벌꿀입니다. 자, 이제, 이제 장수말벌 그 습격, 어, 드디어 이제 시작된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제삼 양봉장에, 어, 여기는 이제 크지 않은 양봉장인데, 여기 이제 교미상 한 오십 개 정도 갖다 놨어요. 어, 그런데 오늘 반나절 정도를 비워놨더니, 아, 그간에 여기서 제가 장수말벌을 <laughs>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계속 등검정 말벌이나, 어, 그런 일반 말벌들 잡, 잡을, 잡고 막 그랬을 때도 한 마리도 보지 못했는데, 오늘 갑자기 출현을 해서 우리 벌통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통을 작살냈네요. 아, 이거 미치겠네. 자, 지금 날씨가 흐려가지고 약간 흐려갖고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어요. 이 장수 이 새끼 또 왔네. 자, 지금 어, 두 마리나 또 왔네. 장수말벌 제가, 어, 잠자리채로 잡아 죽인 것만 해도 지금 한 사십 마리 됩니다. 이거 사십 마리. 이거 꼼지락꼼짝 대고 있죠. 어, 요, 요, 꼼지락꼼짝. <laughs> 이 새끼들. 지금 끈끈이 이제 급한 대로 요 끈끈이를 여기다 이제 해놨는데, 어, 끈끈이는 이상하게 안 붙네요. 원래 잘 붙-, 붙는 애들인데, 어, 지금 비가 와서 이 꿀벌이 젖어가지고 요 피해 상황이 조금, 어, 희석이 됐는데 이렇게 많이 죽었어요. 꿀벌들이. 어, 벌, 벌, 벌통 앞에, 예, 이렇게 많습니다. 아, 씨, 미치겠네. <laughs> 여러분들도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 어, 잠깐 사이에 그래요. 잠깐 사이에 이렇게. 야, 오늘 이거 어떻게, 아, 지금 얘네들이 지금 피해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지금 열어보니까, 어, 일꾼들이 다 죽었어요. 안에는 그냥 어린 애들만 지금 조금 남아 있어요. 아, 이제 이, 이 말벌을 이제 찾으러, 어, 나서야 되는데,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얘네 세력을 봐서는 굉장히 큰 녀석들 같아요. 어, 한번 찾아가는 영상, 어, 장수말벌을, 어, 쫓아서, 어, 한번 찾아가는 영상을, 어, 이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봉장 관리 잘 하셔서 큰 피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씨, 너 이리 와, 이 새끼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너 이리 와. 이씨, 이 갓나 새끼가.
너 뒤지고 싶냐? 아? 확. 지금 우리 양봉장이 어, 이쪽에 있습니다. 요 너머에 어, 여기서 약 어, 한 칠백 미터? 어, 칠백 미터 정도 되는 곳에 있, 있고요. 어, 그쪽에서 이제 먹이를 먹고 어, 이쪽으로 넘어오는 것을 이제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얘네들은 어, 직선으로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이쪽으로 오-, 왔기 때문에 어, 이곳에다가 어, 이렇게 어, 유인제를 설치를 했습니다. 이, 여기 한 곳하고 어, 저쪽에, 저쪽에 한 군데하고 두 군데에다가 어, 유인제를 지금 이제 설치를 해서 어, 추적 중입니다. 지금 요쪽에는 지금 어, 유인제를 먹으러 오는 녀석이 없었고요. 어, 지금 저쪽으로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저쪽에 가서 저쪽으로 가가지고 어, 유인제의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 어, 확인을 해서 어, 한번 계속해서 추적을 해보도록 맞은편에 어, 놓아둔 유인제 쪽으로 왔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어, 여기 장수 한 마리가 어, 와 있네요. 근데 여기 나비들이 방해를 해가지고 어, 먹이를 제대로 못 먹고 있는데 어, 유인제 양을 보니까 그래도 꽤 많이 물어갔습니다. 지금 한 마리가 어, 이렇게 붕붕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위쪽으로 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 들어갔어요. 그럼 돌아 들어가면 전에 제가 잡았었던 그 장, 위치거든요. 어, 장수말벌은 거의 매년 보면은 어, 잡았던 위치 그 근처에 어딘가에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어, 그거를 항상 참고를 하시고 어, 제가 저쪽으로 어, 넘어간 쪽으로 제가 가서 한번 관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근데 여기 이 산은 지금 간벌이 된 산이라 어, 풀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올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산은. 어, 그래서 저쪽 반대쪽에 그 나무가 있는 쪽으로 해가지고 돌아서 올라가야 돼요. 여기는 어, 전에도 여기 말벌 이거 추적하면서 <laughs> 어, 올라갈 때 굉장히 고생을 했습니다. 어, 그때는 어, 저쪽 반대쪽 이 풀숲을 반대쪽으로 해서 돌아서 가는데 풀을 다 이거, 어, 잘라가면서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어, 이쪽은 지금 어, 아까 한 놈이 지금 요렇게 해서 돌아서 갔기 때문에 아마 저쪽 어, 나무 있는 산하고 이쪽 간벌된 요 자풀이 많은 요 산 사이 있죠, 여기. 어, 요, 요 지역에 어, 요, 요 안쪽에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자, 길이 없을 때는 만들어서 가야죠 뭐. 어, 개울 따라서. 어우, 개울물이 아주 시원하고 좋네요. 어. 물고기 잡으러 온 게 아니고 <laughs> 장수말벌 잡으러 왔습니다. 지금 여긴 다 풀로 지금 우거져 있기 때문에 어, 다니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저거 풀을 다 헤치고 다닐 수 없잖아요. 지금 이 위쪽도 지금 잣나무하고 칡덩쿨, 뭐 환상덩쿨 막 어, 엉망입니다. 이거 올라갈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이 개울을 따라서 내려와 가지고 어, 저쪽 나무 있는 어, 나무 있는 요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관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요 밑에서 어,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날아가는 것을 목격을 했기 때문에 어, 거의 확실합니다. 어, 얘네 집이 더 멀리 있었다면 일직선으로 어, 그대로 진행을 했을 텐데, 요 산을 어, 요렇게 둥글죠. 요렇게 돌아가는 모습을 어, 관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봤을 때는 분명히 이쪽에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정면은 남쪽입니다. 이 정면은 남쪽이기 때문에 이 정면에는 집을 절대 안 짓습니다. 어, 요렇게 살짝 돌아간 지역, 요 골 있죠, 살짝. 어, 요렇게 내려갔죠. 자, 여기 안, 요런 데다 집을 짓지, 이렇게 정방향에다가는, 어, 남향에다가는 집을 거의 짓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요 밑에서 한번 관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쪽에서 뭐 이게 여기서 거리가 한 삼십 미터, 사십 미터 되는데, 어, 그쪽에서 이렇게 장수말벌이 휙휙 날아다니면은 여기서 봤을 때는 파리처럼 보여요. 어, 우리가 생각하는 큰 장수말벌로 안 보이고, 어, 조그만 파리가 휙휙 날아다니는 것이 어, 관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 요럴 때는. 그래서 저도 어, 눈 크게 뜨고 한번 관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풀숲 여기서 밑 아래쪽에서 지금 관찰해 보니까 지금 한두 마리가 중, 이거 장수말벌로 추정되는 녀석들이 어, 위쪽으로 날아가, 날아, 예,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목격이 됐거든요. 그래서 거의 저 위쪽에 어, 장수말벌이 있을 것으로 확신이 돼요. 그래서 요 풀숲으로는 도저히 <laughs> 못 올라가겠고, 요 나무 있는데, 어, 나무 지역으로 해서 요렇게 중간으로 해가지고 올라가서 어, 좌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지금 올라오다가 어, 예상 지역 위치로 올라와 가지고 요 앞에 풀 많은 데 있죠. 어, 이쪽을 좀 저 걷어내서 시야 좀 확보 좀 하려고 이제 이쪽으로 올라왔거든요. <laughs> 근데 난데없이 장수말벌이 붕 한 마리가 떴어요. 야, 그래서 지금 보니까 어, 여기 요 나무 있죠. 요 죽은 나무 뿌리, 어, 그 사이에다 집을 지었어요. 야, 지금 한 마리가 붕 하고 떴거든요. 오, 나갔다. 한 마리 나갔습니다. 어, 지금 경계병들이 지금 어, 모래를 막 물어내고 있네요. 아, 뭐 모래 물어낸 거 보니까 세력이 뭐 그다지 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렇게 나무 뿌리 밑으로 들어가면은 어, 대부분 그다지 크지는 않아요. 어, 지금도 열심히 지금 제가 지금 어, 보호장구가 없기 때문에 어, 조용히 살살 다가가서 한번 최대한 가까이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까딱 잘못하다가 얘네들이 자극을 하면 어, 순간 확 달려들기 때문에 어, 굉장히 위험합니다. 사실 여러분들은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자, 줌으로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계병이 떴습니다. 경계병이 떠서 어, 후퇴합니다.
우리 양봉장에서 날아온 그 방향하고 제가 예상했던 지역하고 뭐 거의 뭐 한치의 오차도 거의 없습니다. 어, 예상 지역에 딱 오니까 그대로 어, 발견이 됐습니다. 자, 오늘도 장수말벌 집 찾기 성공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어, 또 찾아뵙도록 하고, 어, 저거 터는 모습, 어, 시, 시간 되면 한번 터는 모습도 한번 촬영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